오늘 귀한 주일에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성령의 인도하심이라는 주제로 김지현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또 기도가 오늘은 좀 기도가 좀 아프고 두렵지만 <laughs> 진리인 그런 기도를 해주셨네요. 복된 주일에 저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특별한 말씀을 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정의할 수 없기 때문에 특별한 말씀이라고 표현을 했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좋은 말씀도 아니고 위로의 말씀도 아니고 격려의 말씀도 아니고 힘이 되는 말씀도 아니고 도덕과 윤리의 어떤 윤리적인 어떤 지침이 되는 그런 말씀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절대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성경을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어떤 인간에게 좋은 길을 안내해주는 지침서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하늘의 영광을 땅에 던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여러분들은 뭐 좋은 말씀, 위로의 말씀, 격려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듣고 싶다면 세상에서도 들을 수 있고 세상 노래를 들으면서 힘과 용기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이 모든 것을 포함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세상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듣기 위해서 그것을 사모하고 또한 그것을 믿음으로 반응하기 위해서 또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참 복된 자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단 하루 주일 아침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복되게 취하시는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제가 지난 7월의 마지막 주 금요일 저희가 금요 큐티 모임을 했는데요. 우리가 한 주간 하나님 안에 살았다. 하나님 안에 머물렀다. 그것에 대한 가장 강력한 증거는 무엇입니까? 라고 그것을 문제 문항으로 제가 냈는데 아무도 못 맞췄어요. 왜냐하면 제가 설교 시간에 그냥 지나가듯이 드렸던 말씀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에 하나님 안에서 잘 살았다. 나는 하나님 안에 머물렀다. 그것에 대한 증거는 무엇입니까?
<laughs> 성미 집사님이 정답을 얘기해 주셨네요. 깨달음이래요. 그럼 그 중에 가장 강력한 깨달음은 무엇입니까? 가장 큰 깨달음은? 그렇죠. 나 자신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과 나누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한 주간 잘 하나님 안에 머물렀다, 잘 살았다 라는 증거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안에 나를 발견하는 깨달음이 있으셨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매일마다 나를 발견하는 큰 깨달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는 자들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나를 보다. 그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몇 년째 그것을 가르치고 있고 저 역시도 그것을 고민하면서 또 저 자신을 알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아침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새벽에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을 데리고 왔던 1세대들은 다 떠났더라고요. 우리 남진 집사님을 전도하신 우리 반장님도 교회를 떠나셨고. 예. 하나님 안에서 깨달음을 얻고 나 자신을 발견하는 일은 괴로운 일입니다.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예. 저는 가끔씩 설교를 하면서 왜 안 나가지 아무도? 설교를 들으면서 왜 문을 박차고 나가시는 분이 안 계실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안에서 매일 배우고 매일 깨지고 매일 깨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한 주는 어떠셨어요? 하나님 안에서 매일 배우고 매일 깨지고 매일 깨닫는 것은 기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일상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일상. 지극히 평범한 일상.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한 주간 예수님 안에서 잘 사셨나 점검을 자주 합니다. 점검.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생각을 하고 게임의 횟수를 줄이고 미디어의 횟수를 줄이고 이게 아니라 매일 기도 생활을 철저히 하는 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하나님 안에서 매일마다 배우고 깨지고 깨닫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서 잘 살고 있는지 잘 살고 있지 않은지 그것에 대한 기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정답을 우리 속에 저장해 두셨습니다. 우리가 잘 되는 이유도 안 되는 이유도 다 내 안에 두셨어요.
내가 행복한 이유도 내가 불행한 이유도 다 어디에 두셨다? 내 안에 숨겨두셨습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몇 주째 이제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정답을 우리 속에 저장해 두셨지만 다만 하나님은 그 정답을 한 번에 말씀해 주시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정답을 조금씩 깨달아가고 조금씩 발견해 가게 하십니다. 왠지 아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정답을 아는 것보다 그 정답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한 번에 가르쳐 주시지 않아요. 깨닫지도 못할 사람에게 큰 계시를 주는 것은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 인력 낭비, 모든 것이 헛된 낭비일 뿐입니다. 학생이 문제집을 풀 때 정답지를 보고 답을 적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문제의 원인, 갈등의 원인, 고통의 원인, 문제 해결의 방법을 알려주시기보다는 그것으로 하여금 나 자신을 발견해가고 알아가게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해서 물론 고민하고 진지해져야 되는 것은 맞지만 동시에 매일 우리가 잘하지 못하는 것, 나의 연약함에만 매여 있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과거에 속박당해서 미래의 성숙으로 전향되지 못하도록 우리를 가로막기 때문에. 누군가 인간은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자신의 시각 때문에 괴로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알 것은 우리가 때때로는 나 자신에게 실족하니까, 잘하지 못하니까, 연약하니까 우리는 알아갈 수 있고 배워가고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한 실족함이 아니라 그런 나를 변화시킬 하나님에 대한 소망으로 나의 시각을 고정해야 돼요. 내가 배워간다는 것, 내가 깨달아간다는 것, 나를 인정한다는 것, 물론 그 과정 중에 우리는 아픔을 겪고 자존심도 상하고 인정하기 싫은 부분이 많지만 그것을 알아가고 깨달아가는 즐거움이 인생에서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삶의 다양한 경험과 아픔과 또 시련과 문제들을 통해서 아파도 나는 가르침 받고 싶다, 평생토록 그런 갈망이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알 수 없어서 코끼리 만지듯이 그렇게 눈을 감고 코끼리를 더듬듯이 그렇게 더듬거릴 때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깨달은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은 처음부터 완벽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곁길로 셀 때 그때마다 시기적절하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정로 안으로 우리의 방향키를 조정해 주시고 그렇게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도리어 그분은 우리가 스스로 시행착오, 여러 시행착오와 또 신앙의 지침들을 이탈하기도 하시고 과오와 실수를 저지르기도 하시고 여러 과정들을 거치게 하십니다. 왜 그러죠? 우리의 성숙과 발전은 바로 우리의 실패와 우리 연약함, 우리 실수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계속 무너지고 실패하고 주저앉고 거기서 낙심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 없이는 내가 잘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그분은 때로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과 전혀 무관한 선택들을 하고 전혀 무관한 행동들을 하는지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허락하시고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과정 속에서 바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짐승이 아닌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쳐줍니다. 신 앞에 고개를 간절히 숙일 수 있는 그런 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정로로 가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오답을 내면서 인생의 끊임없는 시행착오를 통해서 나를 발견해가고 그 과정 속에서 인간을 이해하게 되고 삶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존재를 배워나갑니다. 그리고 결국 우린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계획되어지고 목표된 지점으로 골인하게 돼요. 그것이 바로 뭐다? 성령의 인도하심이다. 그래서 인생에서 사망의 골짜기를 피하게 하시는 이가 성령님이 아니라는 사실. 성령께서는 반드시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게 하십니다. 이 골짜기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지혜와 삶의 조명을 해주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이 골짜기를 지났고 야곱도 요셉도 모세도 다 이 음침한 골짜기를 지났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꽃길뿐 아니라 인생의 음침하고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을 바라보면 당연히 소망이 없죠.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는 꽃길뿐 아니라 인생의 음침하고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결론은 우리의 도착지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니거든요. 그것이 끝이 아니거든요. 경유지가 될 뿐이지 도착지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마저 더욱더 빛나는 최고의 레드카펫으로 최고의 꽃길로 바꿔주십니다. 우리가 온전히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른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스스로 사십니까? 아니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까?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게 돼 있대요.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겠죠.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은 정답 없는 인생에서 정답을 딱 제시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하나하나 깨달아가고 발견해가고 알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절대 두 걸음씩 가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찾아오더라도 저에게 뭔가 딱 정답을 요구하신다면 그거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목회자가 어떤 성도가 찾아왔을 때 그 성도에게 딱 정답을 제시해 주어도 그 목회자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와 성도의 상담은 점쟁이와 점치는 자의 관계나 대화가 아니기에 결코 일회성으로 그칠 수가 없습니다. 결코. 정확히 말하면 목회자와 성도의 상담은 성도의 문제 해결을 돕는 것이 아니라 성도가 성령의 인도함을 정확하게 받을 수 있도록 그 여정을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목회자는 그 성도의 문제에 대해서 한 걸음 한 걸음 step by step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방법을 충분히 인지시켜주고 성도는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고 목회자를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따라가겠노라는 의지를 가지고 목자를 따라올 때 하나님이 놀라운 변화와 회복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은 사실 문제 해결이 아닌 문제 해결을 넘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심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왜 인생을 안개와 같다라고 표현했을까요? 인생은 안개다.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이기 때문에 잠깐 있다 사라질 인생을 비유한 것도 맞지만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안개와 비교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부러 인간으로 하여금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도록 피조세계를 조성하셨어요. 일부러 하나님은 다음 있을 일, 내일 있을 일을 잠시 후 일어날 일도 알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건 역시도 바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 눈으로 보이는 현실을 바라보고 가는 게 아니라 믿음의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음으로 가야 된다는 그 삶의 원칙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안개와 같이 만드셨습니다. 내가 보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성령의 인도하심을 의지해야 되고, 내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이고 내가 알 수 없는 길이기 때문에 반드시 믿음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그래서 안개는 그래요. 안 보이는데 한 발자국 가면 조금 보여요.
그리고 또 한 발자국 가면 또 조금 열려집니다. 네. 성령의 인도하심은 바로 이런 거예요. 절대 한꺼번에 보이지 않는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한꺼번에 조명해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발을 뗐을 때 조금 열려지고 또 믿음으로 한 걸음 발을 떼면 조금 더 보여주십니다. 네, 그게 다예요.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은 그렇게 한꺼번에 확 트인 미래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발을 떼야 조금씩 열리고 조금씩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반드시 믿음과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려면 선하신 목자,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따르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목자를 따라올 때 가능한 거예요. 답답하지만 내가 그 방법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믿음이자 믿음의 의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때론 답답하죠. 그냥 확 알고 싶고, 목사님 좀 답을 주세요. 확 좀 문제 해결을 빨리 하고 싶고 어떻게 좀 해치우고 싶고. 우리는 너무나 답답한데 지금 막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한치 앞을 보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랑 생각이 완전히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뭐냐면 너네 너무 걱정하고 살지 말라고, 너희 너무 염려하지 말고 살라고 하나님 일부러 안 보여주세요. 여러분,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은 걱정이 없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게 약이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병도 자신의 병을 자기가 모르면 걱정 없이 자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다 맡아서 알아서 해줄 거라서 너는 몰라도 돼. 그러니까 두 발 뻗고 자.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왜냐하면 너희가 염려해서 너희의 일을 해결할 수 있다면 너희는 염려해도 되지만 너희가 아무리 염려해도 너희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너희가 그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너희는 염려하지 마라. 그러니까 알 수 없는 내일 일을 너희가 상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최종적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이시여, 나는 나의 길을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나의 일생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우리는 그렇게 우리의 모든 교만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과 같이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정답 없는 인생의 정답입니다.
여러분들의 영과 마음과 몸과 생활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시고 온전히 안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 당할 때 다만 그냥 기도할 뿐이에요. 주여, 저에게 이런 일이 다가왔습니다. 근데 저는 짊어지지 못합니다. 주께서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미 짊어지셨으니 저는 주님만 의지하고 믿고 따르겠나이다. 우리가 이와 같이 기도할 때 선한 목자 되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문제가 해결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십니다. 여러분들 믿든지 안 믿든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를 행하시고 성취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부르짖으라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만 하나님께 부르짖어 모든 짐을 주께 내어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할 것은 우리는 노동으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 우리는 실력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 그럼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기도로 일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방법으로 나의 노력과 나의 실력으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내어 맡김으로 우리는 새처럼 가볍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업을 누리며 사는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항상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안개 속에 있는 것을 여러분 답답하게 여기지 마시고 다행으로 여기시고 도리어 그 안에서 그냥 쉼을 누리시고 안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염려하고 근심하지 마시고 우린 아무것도 알지 못하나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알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앞이 잘 보이지 않아서 넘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의 실패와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재료 삼아 우리의 미래를 더 좋은 내일로 만들어 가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심 가르치시고 싶으신 것은 너희 인간은 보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우리가 깨달을 것은 우린 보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존재임을 여러분들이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나는 나의 길을 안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 우리는 섣불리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 인생을 살기 때문에 섣불리 우리 자신의 인생일지라도 스스로 해석하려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내 인생을 알게 되겠죠. 그런데 내가 벌써 내 점수를 매기고 내 인생을 낙인 찍고 판단 내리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냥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마음의 각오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저 내 인생의 빠른 문제 해결과 쉬운 정답만 바라는 자들이 아니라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있길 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으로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커 나가길 소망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리허설을 하지 않고 무대에선 그런 배우와 같이 정답을 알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다만 주어진 삶을 살아가죠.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믿음. 우리는 믿음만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사고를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 현재, 미래 그림을 그릴 수 있고 보다 건설적으로 미래지향적인 시선으로 나의 앞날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세요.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안에서 실족하거나 낙심할 일이 없다라는 것. 그리고 우린 변화되어야 하고 우린 날마다 부활해야 하고 날마다 묵은 허물과 묵은 사고, 캐캐 묵은 옛 것들에서 여러분들 탈바꿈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은 능력이에요. 반드시 여러분들의 환경에 변화를 가져오고 여러분들에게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결코 사람은 완전 무결성을 갖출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만, 그러나 사람은 완전 무결성을 갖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평범하기 그지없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간은 결코 평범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요 마지막이야. 시작과 마침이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성공에 이르게 하시고 아름답게 끝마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너의 시작과 끝은 나에게 있다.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내 시작과 끝은 내가 아닌 오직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과정 중에 정답은 모르나 인생의 결론적 정답은 알고 있죠. 그래서 행복의 그런 어떤 찬양의 가사와 같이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것. 여러분들은 인생의 결론적 정답을 알고 계시니 진짜 부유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살면서 좋은 것을 얻으려다가 정말 좋은 것, 최고 좋은 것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의 정신과 마음과 생각과 육체 모두가 예수 안에 그냥 푹 잠겨서 여러분들이 모든 것이 믿음 안에 푹 잠겨서 그렇게 살아가셔야 돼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우리가 인생을 스스로 살면 굉장히 짐입니다. 괴로운 짐이요. 고통스러운 짐이요. 내 인생 내 것이라고 해도 부담스러운 그런 인생입니다. 인생이 그만큼 무거운 짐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사십시오. 나의 힘이 아니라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나는 독수리와 같이 편하게 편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지난 설교 일을 계획하시는 여호와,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일을 계획하시고 일을 성취하시고 일을 이루시는 동안 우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 뒷구절에 바로 나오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자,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 그건 무엇일까요? 펼쳐지지 않은, 보이지 않는 나의 앞길이고 내 미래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부르짖고 믿고 맡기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인시키세요. 내가 할 일은 뭐다? 부르짖고 믿고 맡기는 일입니다. 여러분 평생 동안 여러분들 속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따라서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우리 한번 로마서 8장 14절을 볼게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래요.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고 계십니까? 제가 오늘 설교 때 다 말씀드렸죠. 그 증거에 대해서. 다 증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령 인도하심 따라 사는 자들은 다 내 안에 증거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럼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성령의 인도하심은 첫 번째, 나를 발견하게 한다. 나를 알게 한다. 두 번째, 나의 약함과 실패와 죄와 격기를 허락하심으로 성숙과 성장과 변화로 인도하신다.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은 뭐다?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치게 하신다. 어둠의 골짜기를 경유지로 택하신다. 네 번째, 한 번의 정답과 결과와 해결을 주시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내와 믿음의 과정을 통해서 일하신다. 다섯 번째, 종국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다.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알고 이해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나의 힘을 빼지 않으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너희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나에게 맡겨버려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 삶이 나의 계획과 나의 고집과 나의 아집으로 그렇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삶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가길 원한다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 안에 성령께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범사, 모든 일에 성령의 인도하심만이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까 이야기했듯이 주님께 부르짖고 믿고 맡기심으로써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사시는, 그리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의 그 증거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주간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나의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하신 목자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하나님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기도하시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